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미중 관세 전쟁이 계속되면서 중국 국민들의 식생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무역 전쟁으로 인해 육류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몇 개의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소고기와 양고기 가격 변동이 정말 큽니다. 청명절 전후로 한 컨테이너 물량이 20만 위안이나 올랐어요. 그런데 지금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톤당 4, 5천 위안씩 하락했죠. 이런 상황은 하나는 우리 무역 전쟁과 관련이 있고요. 두 번째는 국내 전체 수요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고기 가격이 급등했다가 급락하게 된 거죠. 저희처럼 소 양모 무역상이나 이피라면 정말 신중해야 합니다.
소고기 값이 요 며칠 새 급격히 오르기 시작했어요. 남방 지역 여러 곳에서는 소고기 한 근 500g에 17, 18위안까지 올랐어요.
미국의 관세 부과 문제 때문에 지금 대두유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손에 아직 재고가 있으신가요? 앞으로 대두유의 가격 흐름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미중 관세 전쟁 속에서 최근 북경 당국이 미국산 대두, 옥수수 등 농산물과 미국산 돼지고기, 쇠고기에 대한 보복성 관세를 부과하면서 중국 국민들이 결국 그 대가를 치르게 됐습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 대두 수입국이며 미국은 세계 최대의 대두 수출국 중 하나입니다. 2014년 미국은 중국에 총 246억 5천만 달러 상당의 농산물을 수출했으며 그중 대두만 해도 127억 6천만 달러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관세의 영향으로 인해 2024년부터 중국의 미국산 대두 수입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업계는 올해에도 미국산 대두 수입이 큰 폭으로 감소할 경우 이는 곧 대두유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대두 중의 콩깻묵은 중국 사료용 단백질 원료의 60%를 차지하며 이는 돼지, 가금류, 수산 양식에 반드시 필요한 고단백 원료입니다. 만약 중공이 올해 미국산 대두 수입량을 대폭 줄인다면 콩깻묵 가격은 톤당 3,500위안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사료 비용은 약 15% 인상될 것입니다. 그에 따라 중국의 돼지 사육 비용도 1kg당 14.3위안에서 16위안 정도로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미국은 중국의 주요 소고기 및 돼지고기 수입국 중 하나입니다. 미중 관세 전쟁의 영향으로 중국 외식업체들의 조달 비용 부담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북경의 한 프랜차이즈 스테이크 레스토랑의 책임자 이 선생은 우리는 가능하면 국산 쇠고기를 사용하려고 하지만 일부 고급 부위는 여전히 수입에 의존해야 합니다. 현재 조달 비용이 거의 30% 가까이 상승했고 어쩔 수 없이 메뉴 가격도 조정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손님들이 가격 인상에 민감하다 보니 장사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에서 육류 및 식용유 등 생필품 가격이 상승하면서 중국 국민들의 일상생활비 부담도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왕여사는 중국 매체에 요즘 슈퍼에 장보러 가면 돼지고기나 소고기 가격이 꽤 많이 올랐어요. 식당 음식값도 전부 다 올랐고요. 지금은 가족이 한 끼 외식만 해도 수백 위안이 금방 나가니 지출을 훨씬 더 조심하게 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미중 관세 전쟁의 여파는 단순히 국민들의 밥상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한때 공급 과잉으로 가격이 낮았던 과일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수입하던 비료와 농약 가격이 오르면서 중국산 바나나 가격이 무려 10배나 급등하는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올해도 바나나를 살 여유가 있나요? 올해도 바나나 농장의 농부들이 마침내 일어섰습니다. 국산 바나나 한 상자에 거의 90위안이에요. 바나나 한 근 약 500g의 원가만 해도 거의 4위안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 근에 5위안 이하로 바나나를 샀다면 그건 그 과일 가게가 진짜 당신에게 이윤을 안 남긴 겁니다. 그 가게가 악덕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올해 바나나 가격 자체가 원래 비쌉니다. 여러분 못 느꼈나요? 요즘 모든 과일 가격이 쭉 오르고 있어요.
과일값 상승은 과일 농가나 과일 상인들에게 좋은 일이지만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평범한 시민들에게는 과일을 먹는 것조차 사치가 됐습니다. 길림성 장춘시에 거주하는 한 여성은 과일을 좋아하지만 형편이 넉넉치 않아 과일을 사려면 고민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어제 채소 시장에 가서 채소만 조금 사고 돌아왔어요. 시장에 진열된 과일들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우리 장춘 정월 이쪽은 과일값이 너무 비싸요. 정말 먹고 싶긴 했지만 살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과일 한 번 사면 며칠치 반찬값이 나가버리거든요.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중국은 세계 최대 곡물 수입 국가이며 미국은 중국의 주요 곡물 공급 국가 중 하나입니다. 2025년 4월 23일 중공 관영 경제일보는 곡물 수입 감소는 어떤 신호를 보내는가 라는 제목의 보도에서 중공 세관의 최신 데이터를 인용해 2025년 1월부터 3월까지 중국의 누적 곡물 수입량이 2270만 톤에 달했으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40.8%나 감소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수치에는 밀, 옥수수, 대두, 수수, 보리 등 다양한 곡물 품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023년 전 11개월의 통계에 따르면 중국은 주로 브라질, 미국으로부터 대두를 수입하고 있으며 옥수수 수입의 주요 3개국은 브라질, 미국, 우크라이나입니다. 밀 수입의 주요 3개국은 각각 호주, 캐나다, 미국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세 나라는 모두 중공과 지정학적으로 대립하는 국가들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수치를 통해 우리는 미국이 매년 중국에 대량의 대두, 돼지고기, 쇠고기, 옥수수, 밀 등 필수품을 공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중공이 반복해서 관세 전쟁을 강행하고 있지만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이번에도 미국에 다시 한번 목을 조이는 상황에 처한 것이 아니냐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X 플랫폼의 한 네티즌은 중공 관영 매체가 곡물 가격이 안정 후 상승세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에 주목하며 이는 식량과 식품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신호를 사실상 공개적으로 내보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중국이 다시 한번 대기근을 겪게 될 수도 있다며 불쌍한 중국 서민들이 또다시 나무 껍질을 씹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비관했습니다. 경제 대공황 속에서 중공의 정치 중심지인 북경조차도 심각한 충격을 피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 집이 비어있은 지가 벌써 5개월 다 되어갑니다. 정말 지금 집세를 고통스러울 정도로 낮춰도 안 나갑니다. 저는 북경에 3,000채의 임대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대규입니다. 북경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정말 점점 줄어들고 있고 배달기사들조차 많이 떠났습니다. 올해의 집은 제가 종사한 지 10년 만에 가장 임대하기 어려운 해입니다. 빌린 집을 다시 남에게 빌려주어 이익을 얻는 전대인들은 줄줄이 도망가고 중개업자들도 택배기사로 직종을 바꿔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4월인데 벌써부터 다들 손 놓고 있는 탕핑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하루 50위안의 침대방은 사람이 넘쳐나는데 정작 우리의 고급 인테리어 오피스텔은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 어떤 경쟁사들은 아직도 연간 임대료 5% 인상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집에 버섯이 자라게 놔둘지언정 가격은 안 내리겠다라는 겁니다. 정신 차리세요. 누워서 돈 버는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마지마으로 가슴 아픈 말을 하자면 지금의 임대시장은 철저히 수요자 우위 시장이며 집주인들의 황금기는 이미 끝났습니다.
광주는 중국 4대 일선 도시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 도시에서 이러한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광주 천하에서는 4위안의 도시락이 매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광주의 소비가 업그레이드되고 있다고 말하나요? 당신이 바보이거나 아니면 나쁜 겁니다. 4위안 도시락엔 반찬이 4가지나 있어요. 계란볶음 하나, 감자 하나, 당면 하나, 그리고 짠지 하나. 이렇게 4위안 도시락이 엄청나게 잘 팔리는데 이걸 소비 업그레이드라고요?
오늘날의 경제 환경 속에서 젊은이들은 이미 현실에 의해 모서리가 닳고 등 떠밀리듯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가난한 사람들의 삶이 정말 지루하다고 생각해요. 매일 일하고 또 일하고 또 일하고 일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몇 년을 일했는데도 결국 가난하네요. 원래는 가난에서 벗어나려고 일한 건데 이렇게 계속 일해도 여전히 가난해요.
저는 한 달 동안 항저우에서 매일 3개의 직장에서 일했습니다. 한 달 동안 그렇게 버티다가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400위안 넘는 약을 처방해 줬어요. 그러면서 의사가 말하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무리하면 정말 허리디스크 생겨요.
남자는 밖에서 돈을 벌고 여자는 집에서 남편을 내조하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중국의 전통적인 가치관이지만 중공 치하에서는 중국 남성조차 더 이상 가족을 부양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중국 남성들은 더 이상 가족을 부양할 수가 없어요. 중경의 4가지 조사에 따르면 전 중국 14억 인구 중에서 월급이 2만 위안 이상인 사람은 단 70만 명뿐이라고 해요. 경제학에 노동 공유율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미국에서는 한 명의 노동자가 평균 4.8명을 부양할 수 있고 독일은 6.8명을 부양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중국은 고작 1.1명밖에 부양 못해요. 그래서 유럽이나 미국에는 전업주부가 많고 아이도 여러 명 낳지만 우리는 아이 한 명 키우는 것도 벅찬 거예요. 중국 남성 대부분은 월 수입이 5천 위안도 안 됩니다. 중국인의 90% 이상이 5천 위안이라는 소득세 과세 기준에도 도달하지 못했어요.
대부분의 중국 남성은 몇천 위안의 월급으로 생활비, 자녀 교육비, 주택담보대출, 차량 대출까지 부담해야 하니 기본적으로 돈을 다 써버리죠. 심지어 빚까지 져야 해요. 빚진 사람이 점점 늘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내가 당신이랑 결혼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은 하나도 없었겠지. 맞죠?
그래, 그러니까 결혼하지 말았어야지.
담배는 원래 몸에 안 좋잖아요.
내 몸 어디가 안 좋다는 건데?
나 화장품 다 떨어진 지 오래됐어요.
그럼 사면 되잖아.
당신 담배 끊는다고 말해요. 돈이 없다고도 말하지 마세요. 당신은 담배 같은 나쁜 습관을 끊을 의지가 없다는 거잖아요. 난 당신을 알겠어요. 1년 동안 천천히 끊으라고 했었어요. 근데 아직도 하루에 한 갑씩 피우잖아요. 한 갑에 20위안이니? 난 당신이랑 고생하면서 같이 돈 벌겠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당신은 담배도 끊지 않으려 해요. 우리가 같이 여행 가자던 약속은 1년째 미뤄졌어요. 1년 동안 담배를 피우지 않았다면 그 돈 6천 위안으로 윈난이든 하이난이든 갈 수 있었겠죠.
이렇듯 중국의 서민들은 말로 다 하지 못할 만큼 삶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어이, 너 또 왜 여기 와서 자고 있어?
아니에요. 저쪽은 너무 추워요. 그리고 모기도 많고 지금은 비도 오고.
지금 너 어디 지낼 데는 있어? 그냥 밖에서 자는 거야?
집이 없어요.
너 고향이 어디야?
난 귀주 사람이에요.
귀주에서 왔구나? 그럼 내일 내가 일자리 좀 알아봐 줄까?
좋아요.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밥 좀 사줄 수 있어요?
아까 내가 컵라면 하나 줬잖아. 나 지금 진짜 돈 없어. 나도 여기 다리 밑에서 자고 있어. 바로 이 다리 밑에서. 방법이 없어? 내가 도와줄 수가 없어?
한 막노동 남성이 심천거리에서 굶주림으로 실신했습니다.
자고 있네요.
일이 없어도 내 정의 자전거 배터리를 훔치면 안 되잖아요. 여기 주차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봐요. 배터리가 뜯겨 나갔어요. 요즘 도둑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이웃 남자의 오토바이 기름까지 빼갔대요. 잡힌 사람은 이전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젊은 남자였어요. 돈 벌기 힘들다고 이렇게 범죄가 늘어나는 건가요?
외지에 나가 돈을 벌어도 계속해서 임금이 줄어드는 현실 속에서 여전히 많은 중국인들은 외부 도시에서 일하는 삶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들의 아이들은 농촌에 홀로 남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2025년 4월 25일 하남 상성의 한 가정에서는 8살 오빠가 3살 여동생을 데리고 밭에서 땅콩을 심고 있었습니다.
이 두 아이 좀 보세요. 한 명은 흙을 파고 한 명은 콩을 심고 있어요. 정말 부지런하네요.
이웃 주민은 그 집은 사정이 좀 특별해요. 아이들을 돌보는 사람이 80세가 넘는 할머니 한 분뿐이거든요. 가끔 제가 옷이나 먹을 걸 챙겨서 갖다 주곤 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중공의 전체주의 독재 때문에 아이들이 이런 고난 속에 살고 있다니 정말 분노스럽습니다. 민생이 너무나 고달픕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힘겨운 삶 속에서도 중국인들은 점점 깨어나고 있습니다.
제발 당신의 백성들을 잘 대해주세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세요. 백성들은 삶이 너무 힘들고 물가도 너무 올라서 고통 속에 살고 있어요. 선하게 살아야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많은 중국인들이 마음속에 오랫동안 담아두었던 한마디이자 중공 정권에 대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중국은 백성들이 말조차 하기 힘들 만큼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고 전반 산업이 침체되며 무기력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중국인들이 중공에 대한 불만을 거리낌 없이 말하게 될 때 바로 그 순간이 이 정권이 무너지는 날과 가까워졌다는 신호일 것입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